김용련의
마을교육 공동체.
이런 단위로 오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처음에 이런 계기가 있었나요?
교육 과정을 재구성해서 해야 되는데 또 마을과 연계해서 무슨 교육 과정을 한다고 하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또 시작하는 선생님들도 부담이 되고 또 어떤 내용으로 또 채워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도 고민이 되고 어려움이 많아요. 올해도 <laughs> 역시 저희가 3년째지만 어려움은 있는데 그래서 쉽게 갈 수 있는 게 체험 활동에 창체 시간이 있잖아요. 창의적 체험 활동 시간에 우리가 우리 학교의 마을 이야기를 한번 마을을 탐방해보자. 그렇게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과 시간을 빼는 게 아니라 체험활동 시간에 선생님들이 담임선생님이 뭔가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 그 시간에 활동을 하는 거죠. 그러면 좀 부담감이 덜하니까 그렇게 제일 처음에 쉽게 접근을 했고요. 제일 처음에 역사 선생님께 부탁을 드려봤어요. 솔도 마을 역사에 대해서 마을에 내려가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마을과 연계해서 어떤 활동들을 할 건데 역사과에서 그 관련된 또는 사회과에서 선생님이 좀 깊이 있게 교육과정을 재구성해서 운영해 줄 수 있느냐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아, 못한다. 할 것도 많고 <laughs> 교육과정 안에 들어오는데 이게 들어올 시간도 없다라고 하셔서 어려웠어요. 그리고 지금도 어려운데 올해 국어 선생님께서 새로 오셨는데 2학년, 3학년은 감히 이제 엄두도 못 내고 1학년 자유학년제가 있어서 조금 시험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워지니까 그 국어 선생님께서 내가 마을 이런 역사나 마을의 이야기를 아이들하고 함께 엮어보겠다. 그거를 한 단위로 지금 해보겠다 해서 주 2시간씩 전체 학생을 데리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희망자 주제를 정해서 하는데 거기에다가 한 주제로 이 마을 이야기를 제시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 역량 있는 선생님들이 학교에 오셔서 그 선생님들 중심으로 지금 마을 학교하고 연계를 되고 있는데 저희 학교는 이제 3년째이다 보니까 그 교과 밖에 체험 활동으로는 정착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선생님들이 어렵지 않으니까 이것도 지금 계속 유지가 된다고 생각해요. 마을에서 이미 인력들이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아까 덮어서 간다. <laughs> 그냥 저희가 내려오기만 하면 마을에서 진행 다 해주시고 또 마을의 해설사님들 마을에서 그 인력분들이 학교로 오셔서 그냥 시간만 내주면 수업을 진행해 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특별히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마을에서 보면 학교는 이제 굉장히 폐쇄적인 곳이고요. 학교에서 바라보는 마을은 거칠어요. 겸손 좀 떠는 보는 거죠. 그런 일종의 좀 거리감 때문에 학교는 늘상 이렇게 마을로 나올 때 아, 준비됐냐고 물어보잖아요. 어떤 센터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학교는 지역을 소비하려고만 한다. 그런 거예요. 아까 나간철 선생님이 말씀하셨는데 처음에는 이거를 뚫으려고 하면 교사들이 이제 뚫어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힘든 과정이 교사들한테 올곧게 떨어지는 거고, 만약에 학교가 지역 보고 이렇게 준비하라고 하면은 학교는 지역에서 바라보기엔 학교는 자꾸 지역을 소비하려고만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지역이 뭘 해줘야지 이게 학교와 지역의 연대가 좀 유기적으로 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 뭔가 내 이익이 있었기 때문에 간 거거든요. 내 아이가 같이 이 프로에 참여하니까 자연스럽게 간 거거든요. 지역민들도 마찬가지로 뭔가 자연스럽게 그런 이익 창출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요즘에 그냥 돌려서 해보고 있어요. 우리가 과연 이 프로그램 자체를 같이 수익사업과 연결되지 않으면 되면 더 좋겠다. 그분들이 그러면 더 우리가 떠나더라도 계속해서 도와줄 수 있을 것이고, 이게 시스템화 되면 저희들이 떠나도, 학교를 떠나도 이 학교를 벗어나도 충분히 마을 교육과정이 학교 교육과정에 들어올 수 있겠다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작년 같은 경우는 그 마을 분들하고 관계되는 그런 자리들이 그냥 어떻게 보면 서로의 이익이 좀 맞았어요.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얘들 뭐 합니까? 그냥 같이 합시다. 뭐 하나 합시다. 그래요? 우리 마을학교 돈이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진행했고 뭐 할까? 그냥 저희가 한번 이번 해봅시다. 작년에는 그냥 이렇게 어떤 즉흥적인 이야기하다가 이야기하다가 아 그래 이번에 이거 한번 해봅시다. 그 마을에 뭐 있네요? 축제 있네요? 그 마을에 그러면 한번 초대해 주실래요? 갔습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그 마을 학교를 같이 하는 선생님들은 마을 학교 일이 아니라 그냥 별도의 마을 활동가로 그냥 하신 거거든요. 근데 올해는 그렇다 보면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을 학교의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을 교육과정으로 넣는 데 목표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주신 교육 지도를 가지고 교육과정의 어떤 내용들을 좀 우리 나간에서 소비할 수 있는 그런 교육과정 내용으로 좀 넣는 게 목표입니다. 작년에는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혁신학교 제의를 받아서 우리는 뭐 자연스럽게 혁신학교가 오래 됐어요. 그래서 그 교육과정 자체도 굉장히 좀 융통성 있게 재구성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올해 목표는 마을의 어떤 인프라를 우리가 편안하게 장소만 바꿔서 아니면은 어떤 인적자원을 활용하는 그런 부분에서 좀 넣는 게 좀 목표거든요. 이게 시스템화 되면 누구라도 그냥 와서 마을학교 어떤 그런 거 프로에 참여하는데 좀 편하게 참여하지 않을까 좀 싶거든요. 저희도 목표는 저희가 없어도 꼭 될 수 있는 그게 어떤 목표인 거예요. 저희들은 4년, 많이 있으면 4년 있어요, 한 학교에. 선생님들이 그 교육과정을 다 자기의 어떤 교육과 교육 철학에 따라서 이렇게 뭔가 흔든다는 것은 좀 학교를 자기 사유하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역이 만들어주고 지역이 시스템화 시켜주면 그런 고민이 좀 덜하지 않을까.
제가 가서 한 6개월 동안 살면서 보는 사람마다 그런 질문을 했었어요. 마을을 어떻게, 뭐라고 생각하냐? 그러니까 마을의 정의가 뭐냐? 라고 하면은 한 초등학교에 아이들을 보내는 그 바운더리가 마을이래요. 그래서 학교를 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학교의 정원이나 이런 꽃이나 화장실을 주기적으로 가서 마을 사람들이 청소를 해줘요. 관리를 늘상 하고. 왜냐하면 그거는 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주민들이 와가지고 학교에서 무슨 활동하는 게 되게 자연스럽고 늘상 이루어지는 거고, 학생들이 또 마을에 가가지고 뭔가를 하는 일이 그냥 쉽게 이루어지는, 물론 도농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일. 여기 와서 이제 마을 교육자치회라는 이 표현이 굉장히 일상적으로 쓰이고 있다는 것에 좀 제가 감명을 받았는데, 이게 아직은 이렇게 일상화된 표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실천 속에서 도대체 마을교육자치회는 이제 그룹일 거고, 마을교육자치라는 게 어떤 의미로 지금 실천들을 하고 계신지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만나는 것 그 자체가 학교와 그다음에 마을 주민과 그다음에 이 일을 연결해주는 누군가, 전 잘 몰라요. 그 누군가가 <laughs> 뭐라고 불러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같이 만나서 학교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신선했어요. 아, 이거 우리가 선생님들만 고민하는 교육과정이었는데 마을에서도 또 누군가가 이렇게 활동가들이 같이 고민해주고 있구나. 그렇게 해서 저희가 그 철도 마을 역사의 교육과정 하나였는데 체험활동 내용이 갑자기 욕심을 부리시더라고요. <laughs> 물론 우리도 요구를 했지만 다른 학년 똑같은 내용을 반복할 수 없으니까 다른 내용이 없을까라는 거, 그러면 뭐가 있지? 라고 해서 마을에서 찾아보시는 거예요. 마을에서 연구를 하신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마을에서 철도 역사에 대한 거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찾아볼게요. 그러더니 제안하신 게 우리 동천 생태와 그다음에 죽두봉 역사 인물들에 대한 마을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어쩌냐 하고 제안을 했고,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것 자체가 교육 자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을 축제가 있거든요. 근데 그 마을 축제에 저희가 함께 할 생각을 못 했었는데, 우리 학교에 우리 마을 축제를 하는데 그 학교에서 지금 동아리 활동하는 아이들 공연해 줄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들이 배우고 축제 때, 학교 축제 때 한 번 올라가던 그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갑자기 늘어나게 된 거죠. 갑자기 생겨서 아이들도 좋아하고 또한 그런 활동을 통해서 애들이 더 성장하게 되고, 또 너무 아까 학교가 득을 좀 많이 보는데 중학생들이 봉사활동하는 곳이 별로 없어요. 받아주지도 않고. 그런데 축제 때 부스를 운영하면 봉사활동 시간을 또 주시고, 근데 그것이 이제 다른 데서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철도 마을에서는 그게 가능하게 해주셨거든요. 근데 학교가 이익이 있다 보니까 더 학교하고 함께 연계할 수 있었고요. 그렇게 같이 애들한테 어떤 혜택을 주지, 애들이 참여하게, 마을 축제에 참여하게 어떻게 하지? 이런 봉사 시간도 주고 그러면 되겠다라고 논의하고 함께하는 것 자체가, 그 자체가 교육 자치가 아니었나.
아니, 듣다 보니까 저도 정리된 게 있는데, 공동체 사업을 한 8년 했었습니다.
선생님.
근데, 거기에 이게 공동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재작년부터 이제 교육이라는 게, 예? 결합이 돼서 이제 교육 공동체라는 게 우리 마을에서 주민대에서 학교와 또 주민들이 이제 연계를 하는데, 사실 공동체 사업 7년, 8년 하다 보니까 비전을 세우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공동체라 하면 마을 주민들과 활동과 행정이 어찌됐든 잘해서 하면 되겠지 했는데 그 미래 비전이 없는 거죠. 일단 잘 한 건 잘했는데 이 공동체의 비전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는 공동체 사업성이 전혀 전무했었는데 교육이 들어오면서 사실은 공동체 비전이 확실해졌죠. 그러니까 거기서 뭐냐면 아까 저희들 잘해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철도 역사 배움터로서 우리 마을이 자리 잡게 되고 그런 것들이 사실 이제 비전을 만들게 된 거죠. 그리고 학생들이 들어오면서 우리 해설사들이 어떻게 활동해야 되고 우리 마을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교육이 들어오면서 비전이 생겼고 공동체의 비전을 확실하게 세운 거죠. 그래서 아마 교육 자체는 그런 역할들을 했었고 그게 지금 우리 마을에서 적용되고 있지 않는가 좀 생각이 됩니다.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정리가 어렵게 되고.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예전에 홍동 아세요?
<laughs> 네.
홍동 그저 충청도 그 풀무 학교가 유명한, 굉장히 유명한 그 마을 생태계를 유지하는 곳인데 거기 교장 선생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제가 이런 질문을 했었어요. 홍동은 마을 공동체입니까? 마을 교육 공동체입니까? 이런 단순한 질문을 했었는데 사실 말이 안 되는 질문이기도 하지만 그분은 뭐 같기도 하지만 마을 교육 공동체가 맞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지금 마을 공동체 하다가 교육이 들어오니까는 구체화되고 비전이 설정이 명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교육이 이쪽 저쪽 성인 교육이든 아이들의 키움이든 이런 것을 조금 완편되게 만들어주는 구실을 한 것 같아요. 마을 공동체에서 이렇게 마을 교육 공동체로 아까 사실은 탐방을 했었었거든요. 그때 여러 단체들을 모으고 활동들을 모아서 하나의 어떤 그런 그 자치적인 그 형태를 꾸려가시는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셨습니다. 아까 말씀 중에 주민 자치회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 분과이잖아요. 그 교육 관련이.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마을교육 자치회가 또 있을 수 있고 이 차이를 어떻게 보세요?
주민자치회장은 그 주민자치회의 대표니까 주민자치회에서 맡아주는 게 좋겠다. 각 분과에서 계획도 세우지만은 그 대표가 책임을 갖고 하면은 훨씬 더 유용할 것 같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했는데, 저희도 지금 현재는 우리 순천시 주민자치회 조례에 의해서 25명 이내로 구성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계획교육 이렇게 묶어서 지금 하나의 분과로 되어 있는데 4개 분과로 운영되고 있거든요. 근데 한 분과가 불과 3명, 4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차기에 이제 내년에 구성되는 이제 내년에는 이제 전체 순천시 24개 면동이 다 주민자치회로 전환되도록 돼 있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조례 개정을 요구해가지고 지금 50명 이내로 이제 인원이 이제 늘어나기 때문에 좀 충분한 그 분과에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그 컨트롤 주민자치회도 하려면 결국은 주민자치회장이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 월례회를 개최하면은 이제 공유하는 그 내용 각 분과에서 하는 사업이라든가 일들에 대해서 또 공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각자 분과 대표가 나와서 현재 하고 있는 일들, 추진되는 상황, 문제점, 개선될 사항을 공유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발표하고.
음.
그럴 때 이제 교육자치와 관련된 것은 교육분과에서 맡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얘기하고, 어떻게 보면은 주민자치회는 분과 이제 위원장하고 그 분과에 또 총무가 있거든요. 거기가 이제 그 실무진으로 이제 참여를 같이 이제 아까 그 면장이 들어오니까 총무팀장이 들어오듯이 그렇게 언제나 이렇게 같이 소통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분야로 저희는 계획을 세워놨는데, 글쎄 이제 운영을 한번 해봐야 돼요.
네, 지금 생각이 혹시 동의하세요? 예를 들면 저 주민자치회에 마을교육자치회가 들어가서 분과이고 그래서 공동위원장을 또 하든 사실은 요런 구조를 구상하고 계신 거냐, 아니면 마을교육자치회 따로 그 다음에 주민회 따로 이렇게.
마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제 교육에 대한 마인드가 이제 제대로 세워져 있고 교육 공동체에 대한 이런 이제 철학이 있는 교육 자치위원이면 그 위원 안에 그런 분과면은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많은 곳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교육에 대한 그 어떤 이제 이런 철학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제대로 공유 안 된 상태에서 이제 그냥 분과로 그냥 들어갔을 때 사실 마을 교육 공동체를 활성화하는데 그냥 힘을 못 받을 가능성이 좀 배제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마을 그 주민자치위원분들에 따라서 교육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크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있거든요. 그냥 작은 분과로만 그냥 할 경우. 저는 이제 일단은 전체적으로 좀 철학이 전달되고 또 그 순천의 곳곳에서 또 이제 이런 것들이 좀 활성화되기 전에는 좀 마을교육 공동체를 별도로 해서 좀 육성하는 부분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보고 배우고 이런 것, 그랬을 때 좀 나중에는 하나의 주체가 되는 거는 저도 이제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그냥 분과에 들어갔을 때 이제 힘을 발휘하기가 좀 어렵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조금 생각되는 지점이 있어서 듣다가 마을과 학교를 연계하는 거하고 마을교육자치회는 뭐가 다르지? 그러니까 마을과 학교가 굳이 연계해서 마을교육 공동체를 만들고 하자는데 왜 다시 마을교육자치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걸까라고 하는 게 근본 질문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지금 이야기 듣다가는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그게 마을과 학교가 연계 맺는 게 마을교육자치인가? 마을교육자치인가? 그러면 기존의 마을과 학교가 만났는데 왜 굳이 주민자치회를 좀 더 강조해서 들어와야 된다고 하는 걸까? 그 의미가 뭘까라고 하는 지점들이 저는 근본 질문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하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마을과 학교가 만난다 에서는 마을 사람과 학교 사람이 따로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마을교육자치회라고 하는 것은 학교 교사도 마을 주민이고, 그 다음에 마을 주민자치회는 원래 주민이었고, 마을 학교 하시는 분들도 주민이고, 또 누군가도 주민들이 그냥 만나는 거지 않았을까. 그걸 굳이 말한다면 마을교육자치회, 그러니까 각자의 역할이나 정체성들을 띄고 만나는 것과 그냥 그 역할을 또 넘어서 마을 주민으로서 만날 때, 마을 주민이지만 정체성 말고 역할이 좀 다른 정도로 우리가 다시 만나서 새로운 판을 짜는 게 마을교육 자치인가라고 하는 고민이 잠깐 들었고요. 그러면 마을교육 공동체하고 마을교육 자치는 같은 건가 다른 건가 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그 생각이 약간 들었거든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그 학교하고 지역의 일들 문제를 별개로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두 개를 언제나 한 테이블에 올려놓고 같이 공유하고 항상 소통하면은 거기에 답이 있을 거라는 저희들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공동체 차원에서 하는 일들은 어떤 어떤 부분에 대해서 각 따스마을 사업도 있고 공동체 사업도 있고 여러 가지 사업들이 다양한 부류에서 공모사업을 신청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역 내에서도 수많은 마을 단위에서도 있고. 근데 그건 그 나름대로 그걸로 끝나지, 그쪽 사람도 4명, 5명 팀들로 인해서 그 신청해서 그 사업들을 하고 있는 것이지, 전체가 같이 그것을 공유하고 함께 참여하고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성과물도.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주민자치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달라진 생각이 뭐냐면, 주민자치회는 결국은 주민참여예산과 관련해서 예산을 수반해서 만들 수 있고 그것을 집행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여력이 있거든, 주민자치회는. 그냥 공동체일 때는 서로 건의해서 그냥 시의원님한테 또 면장님한테 이것 좀 우리 해볼 테니까 한번 해주세요 그래야 되는데, 이게 주민자치회로 전환되면은 저기가 의견 다 들어서 그걸 제안서 내서 그 대표로 내든 아니면 마을 학교팀에서 내든 간에 그것을 예산으로 수반해서 1,000만 원이 됐건 2천만 원 됐건 3천만 원 됐건 확보를 해가지고 실제 그것이 학생들이 제안했던 사업이 됐건 지역에서 그런 마을 학교를 운영하는데 소통 공간이 없다든가 장소가 없다든가 여러 가지 해결될 과제들이 있으면 하나하나 해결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희들이 작년에 이제 개장이다 보니까는 이제 농촌 지역이다 보니까 뭐 애들이 악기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없고 또 다문화 가정도 많다 보니까 뭐 바이올린은 첼로 이것을 만져보지도 못하고 하는데 저희들이 예산을 세워서 그거 지원해서 했는데 지금 꿈생교실 우리 그 학생들 엄청 연주 잘해요. 주민총회 있으면은 다 배워가지고 와서 그 뭐 베토벤 뭐부터 시작해가지고 탄복할 정도로 잘하는 거예요, 애들이. 근데 그런 것을 그 계획 세워서 해주지 않는다 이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아니, 여기서 저기 강의를 해주셔도 아니, 말 하나하나 주옥 같은 말씀을 해주세요.
그런 부분은 저희들이 이제 주민참여 예산으로 연계시켜서 그 연속 사업으로 그 몇 년간 그냥 3, 4년만 그냥 하고 중단시킬 게 아니라 또 새로 보강해서 학생들이 또 중학생이 돼서 들어온다든가 하면은 그 애들도 또 배울 수 있도록 해준다는, 그렇게 하려면은 결국은 주민자치회하고 함께 가는 것이 좀 훨씬 쉬울 것 같다, 제 생각에는.
자기 효과 계시죠?
네, 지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질문 속에는 주민자치랑 주민활동은 다른 거예요. 지금 하시는 건 주민활동을 하시는 건데 주민자치면 사가 아니라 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청이 있고 주민자치가 있으면 공 대 공이에요. 그 얘기는 예산도 그 관장하고 거기에 대한 권한도 책임도 다 지겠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교육 주민자치로 했을 때 그 권한을 또 가질 수 있느냐라는 현실적인 문제가 생겨요. 물론 이제 교육 주민자치로 해가지고 그만한 그 주민자치와 좀 떨어진 그 구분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훨씬 더 강력하게 운영은 될 수 있는데 현실성이 예산이나 자치에 대한 공적 영역의 성격을 띠지 못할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 주민자치에 들어가서 그 권한을 갖고 그냥 행안부가 그걸 권한을 줬으니까 그 권한을 갖고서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과 그렇게 했을 때 분과인데 그러면은 그쪽하고 리더십하고 또 다른 체계를 마치 공적 영역이 갖고 있는 그 체계처럼 그 체계를 만들어야 되는 게 저희의 또 과업으로 올 수도 있어요. 그런 고민을 한번 해봤던 거고 그 부분을 정확히 가장 선진적인 사례예요. 별량은 제가 봤을 때 마을교육공동체도 가장 선진적인 사례지만 마을교육자치도 가장 선진적인 사례예요. 그래서 예산에서 그런 활동을 하면서 학교에다 학생들한테 그런 그 예산 활용을 하셨다. 그거는 아마 주민자치회 예산 그걸 했다는 거, 그건 제가 아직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마을교육공동체는 일원화된 형태였다면 자치는 그 지역에 맞는 특성을 찾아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마을교육 자치라고 하는 게 그 지역의 특성을 가져가는 자기 지역의 아이를 키워나가는 방식을 주민 스스로가 그것을 결정하고 그 과정 자체를 부모들과 지역 주민이 함께 논의해 나가는 주체로서 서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단순히 누군가가 쭉쭉 정해주는 틀 내로 내 아이를 키우지 않겠다는 것에 어떻게 보면 도전적 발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내가 원하는 내 아이가 내 그 지역에서 그 지역을 알고 그 지역의 특성에 맞고 그 지역에서 먹고 살 수 있을 방식까지도 터득해 가는 것이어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접근할 필요, 교육자치를 좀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또 한 가지 아까 저기 우리 주무관님께서 이야기하셨던 이게 뭐 주민자치하고 이렇게 완력의 문제는 저는 이 문제는 오히려 관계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별량에 들어간 지 산지 11년이 됐어요. 11년 동안 지역 주민자치회나 이런 활동들을 해보려고 해도 쉽지가 않아요. 그게 들어가기 그런 기존의 어떤 틀거리 내로 내가 그 앵간한 노력 갖고는 이게 들어갈 수가 없는 형국인데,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실제 그것을 실행하려고 할 때 그만큼 그 관계들을 맺고 있으면 주민자치회니 아니면 그 교육분과니 별로 그렇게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저는 특히나 시골 단위에서 지금 주민자치회가 예를 들면 이게 인구 소멸 지역이라고 했을 때 그것을 극복하는 하나의 방식으로 교육이라는 것을 하나의 테제를 잡아놓고 간다면 지금 그 주민자치의 핵심은 교육인 거죠. 그렇게 놓고 보면 지금 제일 중요한 사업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누구의 권력이냐 누구의 그 집행력이냐는 둘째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역의 주민자치회가 그 교육이라고 하는 사업들을 지역의 지속 가능한 사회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핵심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부여잡고 가고, 그리고 그것이 같이 논의되고 그것이 하나의 사업화되는 것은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기존의 관과의 연계라든지 아니면 지역 주민과의 연계, 그리고 마을과의 연계에 있어서는 그렇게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제가 이제 단적인 예로 이제 이런 겁니다. 생뚱맞게 면회에 가서 총계장 찾아갖고 아 이것 좀 해볼란디 좀 뭐 좀 안 되겠어라고 하면 이 거부를 먼저 하죠. 실제 그건 기본적인 거라서 내가 누구 그 사람이 뭔지도 모르는데 가서 그걸 받아주는 관이 어디가 있습니까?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실제 그것이 어떤 공식적인 관계를 맺어나가는 게 해주는 게 실제 지금 어떻게 보면 관에서 제일 중요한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면단이나 이 기초단체에서 실제 그 지역의 마을과의 공식적 관계를 맺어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런 교육을 더 활성화시키거나 아니면 마을을 활성화하는 데 제일 관에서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부터 왔는데 여러분 이렇게 뵙잖아요. 뭘 느끼냐면 비슷한 언어들을 사용하고 계세요. 이게 공통된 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생태성이 있는 안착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어도 비슷하고 그 다음에 생각도 많이들 비슷하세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들도 계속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지향하는 바도 이제 공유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참 생태적인 마을교육 공동체가 이렇게 진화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감명받았습니다.